식빵등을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이제 트렁크 옆에 조명등이거든요. 조명등을 탈거를 해서 어, 안에 있는 전원선에 식빵등 전원선을 연결해서 일단 설치를 해볼게요. 여기 나사 있죠? 나사를 풀고 이거를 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를 탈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찔러서 밀리지가 않아요. 여기를 탈거를 해볼게요. 이렇게 어? 보이시죠? 여기 잭, 여기 잭이 벌려졌고, 여기 이렇게 어, 헤라로 헤라로 이렇게 찔러 갖고 이렇게 벌리, 벌리면 이게 빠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 다 이렇게 해서 벌려서 이게 다 빠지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전에 조명 보이시죠? 안에. 그러면 여기 여기 누, 누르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쪽 옆에도 있거든요. 이렇게 눌러 갖고 이거를 탈거를 해, 해주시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그러면 나옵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누르셔갖고 잘 빼셔야 돼요. 아니면 요 사이인데 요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공간에. 그냥 이거 벌려서 벌려서 요 사이에서 이걸 눌러 갖고 이렇게 잡아 빼야 됩니다.
빼시고 요 커넥터, 커넥터를 빼시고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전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 갈색이 플러스고요. 이 노란색이 마이너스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선과 선들을 연결할 수 있는데요. 저는 요렇게 그냥 커넥터 이렇게 꽂을 수 있는 커넥터가 있어 갖고 요걸로 그냥 한번 설치를 해 볼게요. 이렇게 꽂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연결해 주고 두 개를 연결해 주고 이거는 식빵등, 식빵등에다가 연결을 해 줄게요. 요 T자 커넥터가 있어요. 커넥터를 이용을 해서 선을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안 그러면 그냥 여기를 이거 없다 하면 여기 그냥 선 중간을 조금 벌려서 그냥 선 까갖고 이렇게 연결하셔도 충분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T자 안전하게 그냥 이거를 이용해 갖고 T자 커넥터거든요. 이거 이만한 거 이걸로 이용을 해서 다시 선을 연결해 볼게요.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선, 이거, 이거는 검정색이고 여기는 노란색이 마이너스로 알고 있어요. 연결해 볼게요.
됐죠? 그리고 이 선을 여기를 안에다가 넣어서 이 바깥쪽으로 선을 뺄 겁니다. 이 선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바깥쪽으로 뺄 겁니다. 여기다가 부직포를, 소리 안 나게 부직포를 좀 감을게요.
선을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이 안쪽으로 해서 선을 이렇게 빼놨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식빵등을 갈까 겁니다. 일단 이렇게 선을 연결해 놓고요. 연결해 볼게요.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자, 잘 들어오죠? 이 안에 고무 몰딩 안쪽에다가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 바퀴 돌리고 이제 너무 길어요, 선이. 그래서 보면 여기 뒤에 이렇게 점 보이시죠? 점. 여기 점 보이시죠? 여기를 가위 같은 걸로 대놓고 거기를 싹 자르면 됩니다. 치수를 재고 거기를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요. 요 끝에 있는 선은 여기 자른 끝에 여기 선 보면 여기 단열 합선되지 말라고 이렇게 고무가 바킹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걸 빼서 여기에다 끼워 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가 좀 불안하다 그러면 전기 테이프를 감으시면 돼요.